오이 좋아하신다면 무조건 주의하세요. 장 기능 망가집니다. 오이가 일반적으로는 건강한 식품입니다. 수분 함량이 95% 이상으로 수분 보충에 좋습니다. 식이섬유가 있어 장운동을 도와 변비 예방에 도움됩니다. 칼로리가 낮고 포만감이 있어 다이어트에도 적합합니다. 하지만 이런 경우엔 주의가 필요합니다. 1. 소화력이 약한 사람. 오이는 불용성 섬유소가 많아서 소화가 잘 안 될 수 있습니다. 위가 약하거나 과민성장 증후군 IBS에 있는 분들은 복부팽만, 가스 설사 등을 경험할 수 있습니다. 2. 과도한 생식. 찬 성질을 가진 오이를 너무 많이 먹으면 위장 냉증, 소화불량 등이 생길 수 있습니다. 특히 공복에 과량 섭취하면 장을 자극해 복통이 날 수 있습니다. 건강하게 오이 먹는 방법. 껍질은 잘 씻거나 유기농을 선택. 한 번에 너무 많이 먹지 않기. 속이 약한 사람은 익혀 먹거나 소량 섭취. 다른 음식과 함께 균형 있게 먹기. 오이는 대부분의 사람에게 건강한 식품이지만 위장 기능이 약한 분이나 너무 많이 먹는 경우에는 장 기능에 부담을 줄 수 있습니다.